Yeah, I think we have a deal done, and he's a very good guy, a very good representative for South Korea.
미국 워싱턴에서 벌어진 한미 정상회담 소식으로 전 세계 외교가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국내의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중국과 일본 같은 주변 강대국들조차 예상치 못한 결과에 놀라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불과 세 시간 정도 앞두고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한국을 향한 매우 거칠고 부정적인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숙청 또는 혁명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고 주장하며 우리는 그것을 수용할 수 없고 거기서 사업할 수 없다고 선언했는데요. 숙청이나 혁명이라는 단어는 사실상 동맹 관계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표현인데 이는 단순히 외교적 결례를 넘어 한국에 대한 강한 적대감을 드러낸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칫하면 트럼프가 방위비 증액이나 주한미군 문제로 한국을 강하게 압박할 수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면서 한반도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정적 이야기들은 정상회담이 시작되자마자 곧바로 사라져버렸습니다. 한국을 향해 원색적인 비난을 쏟아내며 관세 재협상까지 최악으로 치닫는 게 아닌가 했는데 이 정도면 뭔가 회담 내내 대단한 반전이 있었다는 것인데요. 실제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 우려는 기우가 되고 말았다는 것이 곧 공개되었는데 여기서 기가 막힌 외교 묘수가 나왔습니다. 바로 한국이 미국 제조업 재건에 반드시 필요한 파트너라며 한국을 치켜세웠기 때문인데요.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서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은 대한민국이야말로 미국의 제조업 르네상스를 달성할 최적의 파트너라며 한국과 미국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제조업 르네상스 비전의 세 가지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전략 산업 분야의 협력 강화를 통한 미래 안보 수호를 언급하면서 조선업과 차세대 원자력 발전, 그리고 한국의 방위산업을 언급했는데요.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가 유독 부드러웠던 이유로 마스가 프로젝트가 큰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마스가라는 의미심장한 이름의 프로젝트인데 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구호인 마가를 활용한 것으로 한국 민간 조선사들의 대규모 미국 현지 투자와 이를 뒷받침할 금융지원을 포괄하는 패키지입니다. 우리 정부 역시 수십조 원에 달하는 구체적인 금액까지 제시하며 미국 내 조선업 인력 양성, 기술 이전, 현지 건조 등 실질적인 협력 방안을 내밀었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해양 지배력 복원 행정명령을 발표할 정도로 강력하게 재건을 원하는 핵심 산업입니다. 이십 세기 중반까지 세계 최대 조선업 강국이었던 미국은 지난해 신규 선박에 고작 두 척에 불과할 정도로 산업 기반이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한국과의 통화에서도 한국 조선업을 콕 집어 언급하며 미국 조선업은 한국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을 정도입니다.
에이치디현대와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국내 빅쓰리 조선들은 이미 미국 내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한화오션의 사례처럼 현지 산업 추진을 위한 구체적인 협력을 논의 중이고 미국 측은 이를 매우 적절한 케이스로 판단했습니다. 한국의 경우 세계에서 알아주는 조선업 역량을 가지고 있으며 미국이 가장 바라는 조선소와 해군력 증강에 완전 부합하죠. 물론 한국은 원래 미국에 투자하기로 되어 있고 개척하려는 게 조선 분야로 한국에서도 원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트럼프가 원하는 숫자를 맞춰줄 때 다른 나라와 씨름할 필요 없이 한국의 자원과 최고 기술을 활용하면 됩니다.
The various leaders that I've dealt with, uh, they were not approaching it properly, in my opinion, having to do with North Korea. But I think your, your approach is a much
어쩌면 한국에서는 미국 조선시장에 상당한 파이를 얻는다는 이득이 의외로 매우 클 수가 있고 이제 시작이라는 점도 있습니다. 친환경 선박의 전 세계적 수요는 이미 십 년치 확보했는데 한국 기술은 최고며 미국 정부는 세계 일 위 수주량의 중국 것을 사지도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국 측이 제시한 이런 패키지가 한국이 투자할 미국 금액에 포함된다면 미국이 고개를 끄덕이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한국의 필요가 절실하기에 애초에 한국과 불필요한 갈등은 필요 없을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동맹들의 관세 부과는 물론이며 방위비 증액을 요구하자 결국 유럽 내에서는 이제서야 미국 의존도를 낮추며 자주국방을 실현해야 한다고 합니다.
Years, and I see many familiar faces. I've been coming here from the times when it was an
미국은 나토 가입들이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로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가지 우스운 사실은 이제서야 유럽 주요 국가들이 한국을 접촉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실제 최근 한국의 방산업체 주가가 다시 치솟으며 유럽의 주요 국가들의 한국 방산 구매 열기를 보여줍니다. 유럽의 차세대 전투기 자본을 대려고 했던 사우디마저 손을 떼고 한국을 접촉하는 모습인데요. 사우디는 최근 국방부 차관을 급파했으며 한국산 전투기 잠수함에 눈독을 들입니다. 또한 다양한 유럽국들이 서로 한국을 물밑 접촉하면서 먼저 무기를 받으려 합니다. 물론 한국의 무기를 먼저 받으려 하는 데에는 한국 역시 그에 대한 보답을 하기 때문이며 호주와 같은 국가에는 공장을 건설해 주기도 하고 그 나라의 일자리를 제공해 주는 일을 하고 있으며 미국의 조선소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은 기술을 제공하고 그 나라의 인력을 채용하기지 합니다. 어쩌면 이러한 파격적인 일을 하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한국의 방산에 더 관심이 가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러한 한국의 움직임을 보고 한국 내부에서는 호구짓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생산해서 수출해야 한다며 미국이 언제 다른 나라에 무기 공장을 지어줬냐면서 말입니다. 미국은 무기에 한해서 철저하게 미국에서 만들어 수출하는데 한국도 그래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백 번 옳은 말이긴 하나 만약 한국이 미국과 같은 조건을 내세운다면 수출이 더 어려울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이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물건을 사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한국 방산 측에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제 유럽 몇몇 국가들은 콧대 높게 한국의 방산을 살 것처럼 하다가 결국에는 절대 사지 않고 있으며 마크롱 대통령은 대놓고 한국 방산을 구매하지 말자며 연설을 할 정도였으니 그 분위기를 알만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크라이나가 국가 존폐 위기론이 나오면서 다시 유럽은 방산의 위기가 떠올랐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현재 내부적으로 인구가 이천만 명 이하로 줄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쟁 전에 이천구백만 명이었는데 인구 칠백만 이상이 유럽으로 피난이나 도망갔고 때문입니다. 이러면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막아내더라도 지디피를 만들어낼 인구가 없고 러시아는 되려 흡수하려 들 수 있습니다. 푸틴이 의외로 모스크바가 공격당해도 침착한 건 이러한 맥락을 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유럽의 강대국들 지 세븐 국가들도 한국을 물밑 접촉하며 먼저 무기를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 때문에 유럽에서의 기존 질서가 무너진다는 관측이 나오는데요. 유럽에서 전투기 연합과 같은 사업체가 사실상 해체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는 것이고, 이들 일부 강대국은 빠르게 한국과 조인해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가져가려 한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유럽 첫 데뷔를 한 에프에이 오십이 그만큼 강렬한 인상을 가져다 주었다는 것임은 물론이거니와 앞으로 유럽에서는 한국조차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펼쳐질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국이 처음 받는 대우일 수도 있으며 이것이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연결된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 때문에 유럽 일부 국가들은 물론이고 일본조차 크게 좌절하는 국면이 등장한다고 전망되는데요. 우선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폴란드 수출 계약을 체결한 지 십 개월 만에 폴란드 수출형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의 납품을 시작한 바 있습니다. 잔여 물량 삼십육 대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도에 맞춰 에프에이 오십 피엘 폴란드 형상으로 개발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납품할 예정이죠. 그런데 이는 유럽에 큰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계약부터 납품까지 걸린 십 개월은 카이 수출 사상 최단 기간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품목은 다르지만 미국의 패트리어트가 폴란드에 당도하는 데에는 오 년이 넘게 걸려도 불가능했으며 대부분의 주요 방산 자원들, 특히 전투기는 최소 십수년은 소요되는 것이 기본적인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국 방산은 자주포와 전차를 비롯해서 이제 에프에이 오십까지 일 년 내 퀵 배송은 기본입니다. 바로 이웃국가 우크라이나에서 포탄이 비오듯 쏟아지는 상황에 마음 급하고 절박한 폴란드에 한국은 구세주와 같이 각종 주요 방산 제품을 빠른 배송으로 보내주는 기적을 보여준 것입니다.
카이는 역대 최단기간 납품을 추진할 수 있었던 동력으로 자사의 생산 역량뿐 아니라 정부 주도의 방위산업 지원 정책에 맞춘 민관군 원팀 전략을 꼽기도 했는데요. 이는 실제 많은 국가들이 하기 어려운 전략으로 일본의 경우 뒤늦게 한국 전략을 벤치마킹합니다. 한국이 국가적인 신뢰를 주고 수출입은행 등으로 금융 프로그램을 실행해 자본을 받쳐주는 동시에 대기업들이 빠르고 정확한 납품 생산으로 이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보여주는 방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기에 방산 선진국들은 매우 척박한 현지 생산이나 일부 기술 이전도 해준다는 것이 한국의 강점이며 현지 방산시설을 통해서 사후 정비 서비스도 동시에 진행을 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가 되는 셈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의 방산이 다방면에서 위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유럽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을 제외한 유럽에서는 그래도 방산만큼은 자신들이 역내 조달은 물론 한국보다 앞서 있는 면이 있다고 여겼습니다. 영국, 독일, 스페인, 프랑스 등은 육 세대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위한 에프씨에이에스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있으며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개념의 에어버스 퓨처 제트 트레이너라는 고등 훈련기를 만든다는 계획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계획들이 사실상 무산되는 동시에 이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서로 맡으려고 한다는 정황이 나왔죠. 작년 말에 스페인은 앞서 프랑스 에어버스의 고등훈련기 프로젝트에 참여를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갑자기 여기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들여와야 한다는 의견이 언론사 보도 가운데 퍼지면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유럽의 방산대국인 프랑스, 독일, 영국 등의 연합이 슬슬 금이 가고 있는 게 아니냐는 말이 나왔는데요. 왜냐하면 스페인 역시 고등훈련기 개발에 참여했으며 육 세대 전투기 과정 등에도 모두 관여했지만 개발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으며 결국에는 해당 프로젝트에서 하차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 이제 스페인에서는 그럴 바에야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가성비 훨씬 낫다는 판단을 하게 된 것인데요. 막대한 예산을 에프씨에이에스 등 최첨단 전투기 플랜에 쏟아 부어봤자 아무런 성과가 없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고등훈련기는 물론이고 전투기 개발에서 국가 간 연합으로 개발하는 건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 역시 육 세대 전투기를 영국과 개발하려고 하나 매우 어려운 난관에 봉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막대한 자본 문제는 물론이고 기술 협력 등 다양한 난관이 있으니 개발이 중도하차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본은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육 세대를 하려고 하지만 미국은 일본의 기술을 제대로 전수해주지 않아서 사상 처음으로 차세대 전투기를 미국 아닌 국가와 진행하려 했지만 이 역시 실패로 갈 확률이 큽니다.
일본 요미우리 언론에서는 미국이 기술을 제공치 않아 영국 혹은 이탈리아로 갔지만 기술 수준이 의문이라 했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는 에이아이를 비롯해 고도의 반도체 기능이 포함되어야 하는데 이들 국가들이 가능하겠냐는 겁니다. 영국 국방부는 일본만 잘 따라오면 가능하다라고 했으나 여전히 실패 가능성을 높게 보는 이유이죠. 한국도 KF-21 역시 인도네시아와 동시 진행하지만 사실상 단독으로 진행해온 프로젝트였고 이것이 결과적으로 성공에 가까워졌으니 다행이지 잘못했으면 실패할 프로젝트로 갈 뻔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인도네시아는 분담금 납부를 통보하기로 했지만 아직도 한국 방사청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만큼 국가연합으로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것은 어려우며 강대국으로 갈수록 더욱 비효율인데요. 한국이 티 오십부터 해서 에프에이 오십, KF-21에 이르기까지 개발에 성공해낸 것은 미국이 놀랄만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스페인과 동시에 에어버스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서유럽에 팔겠다고 나서는 모양새였습니다. 에어버스는 에프에이 오십이 영국 판버러 에어쇼에 출품할 때 카이 측과 관련 미팅을 갖는 등 분주한 모습을 보였고, 에어버스 방위항공의 마이클 셰론 씨이오는 한국 산자부 장관 등을 만나 이러한 협업을 제안했습니다. 에어버스 디펜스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자신들이 에프에이 오십을 퍼뜨리는 허브가 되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중간업자 방식을 뛰어넘어 이제 스페인은 물론이고 폴란드의 경우 에프에이 오십을 수입하고 심지어 현지에서 자체 생산을 하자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판매책이 아니라 에프에이 오십을 수입하고 생산할 허브가 되겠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폴란드는 이러한 포석 가운데 한국의 KF-21 차세대 블록투 현지 생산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스페인도 마찬가지인데 육 세대 전투기가 실패로 돌아갈 경우 KF-21을 가져오겠다는 의도를 보입니다. 인도네시아와 같이 대금을 주지 않는 파트너에서 이제는 부국들이 돈다발을 들고 와 서로 하겠다는 상황으로 그야말로 한국은 정반대 포지션에서 전 세계적으로 대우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일단 대단한 변화가 아닐 수가 없는데 지금까지 낮게 보던 한국을 대우해줬다는데 의미가 있고, 또한 현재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많은 국가들이 전쟁은 실전임을 뼈저리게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 폴란드처럼 한국과 무기를 계약하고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됨을 파악한 것이고, 특히나 프랑스의 에어버스 디펜스가 나선 것은 에프에이 오십의 미국 수출 가능성 때문이기도 합니다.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이 미국 시장에 진출한다면 우방국 수출 확대의 길을 열어 전 세계 고등훈련기 경전투기 시장에서 천삼백 대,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미국이 보증해주는 고등훈련기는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가며 케이 나인 자주포와 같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 유럽 내부에서 이제 한국 방산을 밀어내며 역내 조달하는 얘기는 온데간데가 없는 상황이며 한 발 앞선 폴란드와 같이 어떻게든 한국과 제휴를 맺어 보겠다는 의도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카이는 향후 폴란드를 마케팅 거점으로 삼아 에프에이 오십의 유럽 시장을 확대하는 동시에 동남아, 남미, 아프리카를 넘어 항공산업의 본토인 미국 시장 진출도 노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실제 아프리카의 안보 전략 요충지인 이집트의 마케팅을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 전 세계 각 주요 전략 지역과 미국의 에프 십육이 납품되는 지역에는 필수로 에프에이 오십을 따라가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러다 보면 국산 항공기의 신뢰성을 인정받아 KF-21 수리온 등 다양한 기종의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도 높아질 전망이 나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방산이 삼십 년치 일감을 확보할 정도로 많은 수주가 밀려 들어오고 있지만 그만큼 대금 결제를 비롯해 자칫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는 지적을 하는데요. 하지만 방위산업 분야의 거래는 국가 간 거래로 볼 수 있으며 트럼프 미 대통령이 러시아의 푸틴과 직접 만나 전쟁을 종전시키겠다고 한 만큼 폴란드는 우크라 재건 산업의 주요 국가로 앞으로 재정이 더욱 크게 확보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 지불할 방산대금의 여유가 앞으로 더욱 다방면에서 넉넉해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유럽에서는 다급하게 한국산 방위산업을 희망하고 있으며 일본도 한국 방산을 따라올 노력하고 있으나 이미 한국이 다각도에서 참여하고 있는 방산과 첨단 산업이 그들을 압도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